꽃길, 하늘길, 그리고 숲길. 예쁜길 뒤에 더 예쁜 길을 따라가다보면 도깨비가 지키는 숲을 만나게 됩니다.
이 도깨비숲 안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조금 이따 만나볼게요. 와, 이 surround view는 뭐죠? 자, 일단 한우산.
편도 2km로 만나는 오늘의 보석산. 힐링 가득 한우산으로 함께 풍덩 빠져볼까요? 4시간 정도 운전해서 달려가는 동안 하늘도 차창밖 풍경도 제 기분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오늘의 산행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드디어 오늘의 들머리 쇠목재에 도착했습니다. 원래는 해발 835m 정상 바로 아래까지 자동차로 드라이브하며 오를 수도 있는 곳인데요. 현재는 도로와 주차장 공사로 2024년 12월 말까지 폐쇄 중입니다.
경남 의령에 왔습니다. 원래 여기 오려던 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설명이 좀 길어. 어제 날씨가 오후에 비 온 뒤에 개이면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다음 날은 일출각이다. 그래서 수도권에 있는 어떤 산에, 거기도 제가 평소에 가고 싶던 코스거든요. 그 산에 가서 일출을 봐야지 이러고 그 4시 45분쯤 나온 거예요. 나와서 한참 가는데 뭔가 느낌이 싸해. 분명히 평소 같으면은 조금씩 밝아져야 되는데 하늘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또 날씨를 어플을 두세 개를 돌려봤죠. 그랬더니 오늘 서울 수도권 쪽은 오전 10시, 11시 이후부터 해가 나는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여긴 너무 오고 싶었는데 거리가 멀다 보니까 1박 2일로 한번 잡고 와야겠다. 근데 계속 이게 마음에 남았던 거야. 여기 오고 싶은데 오고 싶은데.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이러고 차를 돌려서 의령으로 계획이 없던 걸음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오길 너무 잘했어요. 공기도 너무 좋고 위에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풍경이 있거든요.
숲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에너지를 충전받는 기분이 드는 산행입니다. 홍의 송원 삼거리 방향으로 진행하는데요. 초반에 나무 데크 계단과 오르막 구간만 천천히 진행하면 그 이후부터는 비단길이 펼쳐집니다.
여기 또 벤치가 딱 있다. 여기가 아까 그 쇠목재 들머리에서 자굴산이랑 이 한우산이랑 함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1일 2산도 가능한 곳이고, 원래는 여기도 일출로 오고 싶었는데. 뭐야? 옆에 자굴산. 진짜. 와.
저 멀리 산그림의 물결이 너울너울 펼쳐지는 풍경에 잠시 마음을 빼앗깁니다.
오길 잘했다. 시야가 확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랑 너무 좋은데요? 빨리 보여드리고 싶다. 거리도 여기에서 정상까지 편도로 2km 정도니까 부담이 없고, 물론 조금 더 길게 걷는 방법도 있지만 약간의 오르막만 오르면 길이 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또 비단 카펫이 깔려있네.
합천을 이렇게 지나서 오더라고요. 근데 합천에 하면 또 5월부터 황매산 많이 가시잖아요. 철쭉 보러. 근데 여기 한우산에도 철쭉 동산이 있습니다. 올해 철쭉 상황에 대한 정보가 없어가지고 빨리 소개해드려야 보시는 분들은 또 가장 예쁠 때 오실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래저래 오늘 오길 잘한 것 같고, 걸으면 힐링되는 길이에요, 여기. 우선 여기에서 한우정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야, 여기도 꽃길이에요. 이렇게 와서 내가 즐길 수 있을 만큼 즐기고 마음껏 여유, 어머야, 어머야, 마음껏 여유 부리다가 갈 수 있어서 혼자 하는 산행 진짜 좋아하고요. 산은 같이 와도 좋고 혼자 와도 좋고 다 좋은 것 같아. 저기 정자 하나 보이고 있죠. 요즘 산행하면서 말을 조금 줄이려고 하는데 오늘은 말을 줄일 수가 없네. 딱 오늘 잘한 거, 새벽에 일단 일어난 거, 일출 산행을 가려고 나왔는데 느낌이 쎄해서 날씨 정보를 본 거, 그리고 망설이지 않고 바로 핸들을 꺾어서 의령으로 온 거, 또 이렇게 꽃터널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줄 수 있게 된 거, 이것도 너무 좋고. 여기가 홍이송원 사거리입니다. 여기에서 일단 한우정 방향으로 먼저 가서 이쪽 철쭉 설화원 쪽으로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올라갔다가 정상을 보고 요렇게 내려오는 거죠. 자, 한우정으로 가보겠습니다. 근데 너무 덥다. 와, 이제 여름이네, 여름. 새벽에 일어나서 산에 오고 싶은 그 열정이 여전하다는 거. 처음이랑 똑같다? 아니면 처음보다 더 커졌다? 앞으로도 계속 될 것 같다. 와, 한우산 꼭 오세요. 드디어 만났다. 문지기 도깨비.
여기가 한우도령과 응복낭자의 낭만적인 사랑의 추억을 간직한 장소가 많대요. 그리고 한우산이 소고기 한우를 저도 <laughs> 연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한여름에도 차가운 비가 내리는 철쭉이 많고 바람이 많다고 합니다. 사실 저 도깨비에 꽂혀서 왔어요. <laughs> 내 스타일이야. <laughs> 이 도깨비 숲 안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조금 이따 만나볼게요.
갈까 말까, 일어날까 말까, 할까 말까. 지금의 작은 망설임들이 모여 큰 미련이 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아, 너무 먼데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오늘 이곳 의령에 안 왔다면, 한우산에 오지 않았다면 진짜 얼마나 아쉬웠을까요? 앞으로도 내 마음의 부름에 부지런히 응답하며 지금같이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고 싶습니다.
와, 바람 시원해. 와, 이 surround view는 뭐죠? 자, 일단 한우산. 그림 같죠?
한우산 정상부에 있는 이 길은 가을에 억새로 가득하다고 합니다. 일출도 일몰도 아름다운 산. 사방이 탁 트인 풍경 덕분에 가야산, 황매산, 지리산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오셔서 5월에 힐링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단, 여기 그늘이 정상 부근에는 많지 않기 때문에 여름에 이른 시간에 산행을 권해드린다는 거. 아니면 한 4시 이후? 그 정도의 산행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제법 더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도깨비 숲으로 들어갑니다. 의령 망개떡. 얼굴 보이나? 아, 너무 세게. 좀 전에 이 조형물에 망개떡이랑 메밀국수를 입에 이렇게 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의령의 지역의 유명 음식이 바로 메밀국수와 망개떡입니다. 지금 <laughs> 혀가 꼬이는 게 배가 지금 고파서 혀가 말리고 있어. 아무튼 의령에서 제가 이제 좀 이따가 유명한 의령 메밀국수를 먹으러 갈 건데 고민입니다. 이게 온소바, 냉소바, 비빔소바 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 거예요. 세 개를 다 맛보고 싶은데 이 양이 어떨지 모르겠어. 제가 두 개까지는 먹을 수 있거든요. 일단 온소바랑 온소바는 픽스. 근데 비빔소바를 먹을 것이냐, 친 거야. <laughs> 냉소바를 먹을 것이냐. 이 두 그릇 가지고 지금 고민 중인데, 이게 반반 메뉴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일단 맛집을 찾아놨으니까, 산에서 내려가서 메밀국수를 먹고, 망개떡을 사서 갈 예정입니다. 지금 또 갑자기 되게 신나 보이죠? 그러면은 일단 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아직 볼거리들이 많아요. 이게 이 대장 도깨비가 세목이라는 도깨비였는데 그 응복낭자를 몰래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응복낭자가 이제 한우도령이랑 사랑에 빠졌죠? 사랑에 빠져가지고 이게 질투심에 눈이 멀어서 이 세목이 도깨비가 한우도령을 이렇게 해한 거지. 해해서 이 응복낭자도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서 철쭉이 됐다. 여기에 대장 도깨비 쇠목이가 있습니다. 특히 잘생긴 남자분들은 조심하래요. 여기가 또 인증샷을 찍는 곳이더라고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이렇게 많이들 찍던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는 거야? <laughs> 모르겠다.
이렇게 철쭉 설화원을 둘러보며 사진을 찍는 것도 또 설화에 빠져보는 것도 재밌었습니다.
만지면 부자가 되는 황금 망개떡이래요. 그럼 만져야지. 부자 되게 해주세요. 자, 망개떡. 황금 망개떡 다 만졌다. <laughs> 여기 철쭉을 삼킨 쇠목이. 얘가 사랑하던 그 응복낭자가 철쭉이 되었대요. 그래서 철쭉꽃이라도 함께하고 싶은 마음에 철쭉을 삼켰는데 이렇게 깊은 잠에 빠지게 됐다. 그런 설화입니다. 오! 엄청 크다. 저는 한우산 산행을 마치고 이제 국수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이 철쭉길은 위에서 아래로 스토리가 이어지니까 저처럼 한우정으로 가서 정상을 보고 내려오는 길에 이 설화원을 들려서 이렇게 원점 회귀를 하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왔는데 공사 안에 망.
4월 초까지 공사로 휴무라고 되어 있어서 이제 끝났겠지 하고 갔는데 아직까지 공사 중이더라고요. 다시 검색해본 결과 의령소바 본점 다시 식당이 바로 근처에 있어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둘 다 시켰습니다.
이름만 분리가지고 상원인데 저희하고 좀 전혀 달라요.
경로. 경로. 뭐였지? 저 냉면이랑 실제는 원래 찬족발이야.
그래, 원래는 한 개, 나도 어릴 때 보면 온족발이 없고 다 삼족발이었어.
근데 고기가 진짜 안 맛있어.
내가 어릴 때 이렇게 보면.
이름이 저도 이제
아니었어.
나도 처음 봤어.
말레비 말레비.
이걸 이렇게 먹나, 뭐 이렇게.
그렇지, 그런 게
아,
같이 곁들인 것도 아니고
그런 것도 불만이 없다가.
없겠지.
누가 먹겠노, 그거.
사람 계속 들어오지 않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재고 관리가 됩니다. 왜냐면 그런 거는 좀 해동해야 돼. 튀김도 해야 되고 조림도 해야 되고. 일식 그 당연히 한 거다.
원래 고등소바는 오리 오리지널이거든요.
어, 진짜 맛있어.
예.
알지?
왜 면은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걸까요? 요즘 면을 많이 줄이긴 하는데 이건 메밀면이니까 또 괜찮지 않을까? <laughs> 먹고 먹고 계속 먹었습니다. healingjin의 취향은 따뜻한 국수, 냉국수, 비빔국수의 순서였습니다. 온국수의 매력이 정말 좀 깊었던 것 같고요. 다 맛있었지만 너무 배가 불러서 이렇게 한 젓가락은 예의상 남겨줬습니다. 기분도 좋고 배도 부르고 이젠 슬슬 졸음이 몰려오는 시간입니다. 올라갈 길이 멀기에 커피 한 잔 사서 잠시 카페인 충전 중이고요. 망개떡까지 구입 완료! 다음엔 어디로 함께 풍덩 빠져볼까요?